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정축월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년맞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난 호랑이띠는 갑인년에 출생하여 사주에는 천간의 갑목과 지지에 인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갑목은 크고 강인한 나무를 의미하며 의지력과 성장력을 상징합니다. 인목은 활기찬 초봄의 기운을 나타내며 창의성과 도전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갑목과 인목의 조합은 호랑이띠에게 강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부여하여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갑목과 인목의 나무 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지면 고집스럽거나 충동적인 태도로 인해 대인 관계나 의사 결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유연성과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에는 을목이 자리하고 지지에는 사화가 위치해 있습니다. 을목은 갑목과 상생관계를 형성하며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에게 창의력과 발전 가능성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지지의 사화는 인목과 상생하여 호랑이띠가 열정과 추진력을 더욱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렬한 에너지가 갑목의 고집을 자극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고집하기보다는 타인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을사년은 호랑이띠에게 도전과 성취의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는 해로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체계적인 노력이 요구됩니다. 일월은 정축월로 천간에는 정화가 자리하고 지지에는 축토가 있습니다. 정화는 갑목을 따뜻하게 비추어 호랑이띠가 냉철한 사고와 따뜻한 인간관계를 동시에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축토는 인목의 뿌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하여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이상적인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접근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과를 이루는 데 유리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갑목을 자극하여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과도한 투자 욕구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축토는 갑목과 인목을 안정시키며 장기적인 자산 관리와 부동산 관련 활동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은 일월 사일, 일월 구일, 일월 십오일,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육일로 이 시기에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관계와 귀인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이 시기를 성공적으로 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랑이띠와 상생관계를 맺는 말띠, 개띠, 돼지띠는 강력한 귀인으로 작용하며 이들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말띠는 호랑이띠의 추진력을 한층 강화해주고 개띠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과 현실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돼지띠는 호랑이띠에게 부드러운 조언과 창의적 사고를 지원하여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반면에 원숭이띠, 닭띠, 소띠는 호랑이띠와 조화롭지 않은 관계로 이들과의 상호작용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지나치게 분석적인 태도로 인해 긴장을 유발할 수 있으며 닭띠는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협력 과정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띠는 지나치게 현실적인 태도로 인해 호랑이띠와의 관계에서 의견 차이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신중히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인을 활성화하는 길신 중에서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은 갑인생 호랑이띠에게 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의 은혜를 상징하며 갑인생 호랑이띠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천을귀인의 기운은 호랑이띠의 강인한 성격과 결단력을 돋보이게 하고 대인관계와 사회적 활동에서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판단력과 실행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을귀인의 효과는 사주의 흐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현실적인 준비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태극귀인은 부귀영화를 상징하며 갑인생 호랑이띠가 어려운 난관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태극귀인의 기운은 예상치 못한 행운과 보호를 제공하며 사고나 재난으로부터 호랑이띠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유리합니다. 건강면에서는 갑목과 사화의 강렬한 기운으로 인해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사업운에서는 을목과 사화가 제공하는 창의성과 추진력을 활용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천간의 정화는 갑인생 호랑이띠의 창의성과 실행력을 북돋아주며 지지의 축토는 사업의 안정성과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 활동에 적합한 날은 일월 육일, 일월 십일일, 일월 십팔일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에 적합한 날은 일월 오일, 일월 십일, 일월 십오일, 일월 이십일일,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 날들은 천간과 지지가 안정적이며 새로운 환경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날로 평가됩니다. 이사를 하거나 새로운 자리를 잡는 계획이 있다면 이 날짜들을 활용하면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문서와 관련된 활동에 좋은 날은 일월 칠일, 일월 십이일, 일월 십구일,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이 날들은 문서와 계약 업무에서 신뢰를 얻고 실수를 줄이는 데 유리한 날로 중요한 법적 서류나 협약을 체결할 때 특히 적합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년 일월은 안정과 변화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기로 갑인생 호랑이띠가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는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의 기운은 갑인생 호랑이띠의 삶에 큰 도움을 줄 것이며 꾸준히 노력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 요즘 세상이 참으로 힘겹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장사는 점점 어려워지고 수입은 감소하며 마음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지금 뉴스에서는 연일 좋지 않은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견뎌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사랑입니다. 살아가느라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해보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소중하다는 말을 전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지금이 바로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재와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감사를 전하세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내 곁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입니다. 드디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모르지만 삶의 여정에서 장애물이 없는 길은 없습니다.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단단한 마음이 필요하며 단단한 마음은 건강한 몸에서 시작됩니다. 몸이 아프고 세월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건강한 신체는 여전히 우리를 지탱해 줄 힘이 됩니다. 나의 눈빛이 또렷하고 열정으로 가득하다면 그 눈빛만큼은 언제나 젊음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 라는 기대를 품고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희망은 삶에 대한 기대를 키우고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희망이 생기면 삶의 활력이 더해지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 선순환을 유지하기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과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날씨가 춥고 해가 짧은 계절이지만 옷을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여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 꼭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주어진 운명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며 웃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속에서 내면의 안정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고 단단해질 때 그 기운은 내 삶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을사년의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올 한 해도 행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 잘 살아봅시다.